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어저께는 시더스 준조합원들을 살리는 시준원 시준생 운동 이런 단어를 요즘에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 코리아를 부활시킨다. 그래서 그 단어를 슈템코 이런 단어를 썼어요. 그 요즘에 쓰는 이야기가 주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부활, 시더스 준조합원들에게 생기를 불어넣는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과 같이 말랐고 심히 말라있어요. 많아요. 이 말이 시스템 코리아에 들어왔던 23만 명 중에 16만 명이 크리스찬들, 그 중에 직분자를 가진 중요한 교회 직분자들이 4만 명. 이런 얘기를 해. 그러니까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은 심히 말랐고 심히 많다. 다를 바 없어요. 말이 그렇지 4만 명이면 얼마나 많은 건데요. 그래서 이거를 살리려고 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살릴 수 있는 능력자는 한 분도 없어요. 지구상에는. 시스템 코리아의 이상은 회장이라는 사람이 3조 3천억을 얻어서 1조 9천억을 나눠주고 1조 5천억의 리스크를 남기고 그 중에서 한 5천억 정도는 손실을 본 건지 어떻게 됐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약 9천억에 가까운 돈은 모수보전이 되고 또 땅으로다가 부동산에 투자가 돼 있고 그게 신탁돼 있고 그런가 하면 이거는 벌어서 낸 게 아니기 때문에 국세로 나가 있고 이런 걸 합치니까 그게 약 한 9천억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나 이걸 찾아다 나눠줄 만한 능력자가 있나요? 지금까지는 23만 명 중에 힘 있고 그래도 한가닥 한다는 사람들이 모여갖고 각자의 소리를 내서 이제는 그 중에는 또 더 글로벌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지원하는 분도 있고 엑즈24 하는 분도 있고 DDM 하는 분도 있고 또 다른 거 준비하는 사람이 각양각색 다 있어요. 그러나 자기들 수준에서 자기들 범위 내에서 했을 뿐이지 실제 준조합원 한 분 한 분을 다 돌아볼 수 있을 만큼 능력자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믿음에 그를 의로 여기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 그런 나라, 요걸 세우기 위해서 그들의 나라인 가나안 땅, 지금 이스라엘 땅이죠. 요거 땅이 아브라함에 따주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 갖고 완전히 세상 구원사역을 하는 제사장의 나라로다가 세워가는 이런 모습이 쫙 나타난 게 구약시대의 창세기 50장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는 모세오경에 의해서 모세오경이 이스라엘 나라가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애굽 땅이라고 하는 여기서 전 세계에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풍년 정책, 기근이 되는 가나안 정책들을 통해 가지고 사실적으로다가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갖다 증거하는 애굽 복음화의 첫 번째로 세상 복음화를 했던 내용이 창세기 50장의 내용이에요. 그랬다가 그 야곱과 그 아들 요셉, 그리고 거기 함께 들어갔던 사람이 70명, 73명, 74명이라는 사람이 있대요. 야곱이 데리고 들어간 사람 70명, 그리고 요셉과 두 아들과 며느리, 아내, 여기까지 포함시키면 74명. 참 며느리들까지 하면 76명, 뭐 이렇게 되겠지. 이 사람들은 완전히 애굽 땅 보면 귀족으로 왕 같은 제사장 즉 선지자 축복을 누리면서 세계 사람들한테다가 쌀 팔으면서 여호와를 설명하는 그것이 그 당시에 세상 복음을 했던 거예요. 그와 똑같은 일을 기록된 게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하나님을 믿음에 그걸 의로 여겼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다. 죽은 자 살리는 하나님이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이다. 이렇게 표현해. 그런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한 시더스는 회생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시스템 코리아도 부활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역사했던 하나님을 바라다보는 그런 의인, 그런 시더가 나와야지만이 사실상으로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시더스 준조합원들에게 생기를 불어넣는 시준생 운동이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시준생 운동 이런 말을 썼어요. 시더스 준조합원을 살리는 운동 이런 뜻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그걸 심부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 없는 걸 있는 같이 불었다. 그래요. 진짜 말씀으로다가 모든 걸 재창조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준생 운동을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시더. 이게 의인이. 그리고 여기에는 같은 다른 말을 얘기하냐면은 정말로 백향목이다, 종려나무다 이런 말을 썼던 거예요. 그 시더스 살리는 시준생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공무가 무엇인지를 알고 플러스 원자가 들어가야 돼요. 공무원이 뭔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공무원이란 정말 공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공적인 일을 전무하기 위해서 세운 사람을 공무원 그래요. 그 나라마다 공무원들이 국가공무원, 지방공무원 이런 게 있어요. 교육공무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 역시 정말 그 나라의 일을 보도록 세운 사람이니까 이 사람들에게 가장 첫 번째 제일 공무원이라는 것 이해가 되고, 공무원이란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냐면 공과 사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가장 먼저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돼요. 선과 악에 대한 기준. 요걸 보고 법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법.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공이 뭐고 사가 뭔가를 알아야 돼요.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 이게 있어야지 가능하죠. 우선순위. 뭐부터 해야지 되는 건가를 이런 정도로 알아야 돼요. 그랬을 때 공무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공무원이라고 하는 단어까지 써놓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세상 나라의 공무원, 사탄 나라의 공무원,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어야 돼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 놓고 나서 세상 나라의 공무원, 하늘 나라의 공무원, 사탄 나라의 공무원 이것도 나눠보는 것처럼 시준생 운동을 하기 위해 부름받았던 시다. 그걸 회생시키려고 하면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는, 이제는 무너지지 않는 기업, 무너지지 않는 산업, 이런 거를 이렇게 세우는 거 하는 걸 보고 참 슈템코, 이 단어를 쓴 거예요. 시스템 코리아는 무너졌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이상은이가 세웠기 때문에 시스템 코리아를 세웠던 하늘의 뜻과 계획을 이어주는 이런 걸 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자기 왕국을 세우는 것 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바르게 세우는 게 무너지지 않는 선교적 기업을 세워야지만이 되는데 무너지지 않는 선교적 기업으로 세우는 걸 보고 슈템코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무너지지 않는 기업, 무너지지 않는 산업을 일으켜야 돼요. 그럼 무너지지 않는 기업을 일으키는 걸 보고 슈템코다, 부활했다 이렇게 말하고, 무너지지 않는 산업을 일으키는 걸 보고 시준생 운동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요. 제가 이제 이런 말을 딱 쓰는 거 한번 보세요. 저는 능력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알아요. 그리고 없는 걸 있는 것 같이 말씀 한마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압니다. 그래서 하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땅으로 이어주는 사람, 우리가 단어 불이하는 것 같은데 대인이 누가 대인입니까? 대인 이러면 이걸 한자로 쓰면 큰 대자로 쓰고 사람 인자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사람 중에 큰 사람 이런 뜻이요. 그건 실제 세상 나라에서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럼 키가 큰 사람이 대인입니까? 그럼 틀렸습니까? 작은 사람은 소인입니까? 그런데 이런 걸 보면은 녹두장군 전봉준 이런 것처럼 키 작은 사람이 더 큰 일을 했는데 이건 나타나는 거예요. 대인. 그런데 큰 사람, 하늘에서 내리는 사람, 그게 큰 대자야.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어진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뜻을, 예. 어진 인자 이래서 하늘의 뜻을 땅에 이어주는 사람이 어진 사람이야. 그렇게 대인 쓰려면 이렇게 써야 돼요. 그 똑같이 대인이라고 하는 단어 써도 세상 쪽에서 쓰는 단어, 이건 뭐야? 하나님 나라에서 쓰는 단어는 대인, 하늘의 뜻을 땅에로 이어지는 사람이 어진 사람이, 이게 대인이에요. 그럼 사탄 나라에서 쓰는 대인은 뭐야? 참 이게 뭐냐, 군주 이래요. 군주. 참 한마디로 얘기해서 보면 여기다가 보스, 군주는 꼭 보스, 보스 같은 사람을 대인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디서? 사탄의 나라는 이랬다니까요. 그래서 보스, 리더, 지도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세상에는 리더가 필요해요. 그리고 보스는 참 하나의 사탄 나라의 기질이 있어요. 그 혁명을 하는 사람들이야. 혁명은 체제를 갖다 바꾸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지도자는 아니야. 살리는 사람들 이렇게 달라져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런 말씀을 쭉 드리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공무, 그랬을 때 그들을 보고 뭐라고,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을 보고 선교사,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을 보고 전도자, 하나님 나라의 공무를 보도록 세움받은 사람들이 목사, 장로, 선교사, 그리고 집사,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공무원과 똑같은 거예요. 선악에 대한 기준이 분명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선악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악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건 선이요. 사단의 말을 따라가는 건 악이요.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어갖고 망했다, 그게 아니에요. 사단의 말을 듣고 사단 마귀를 따라갔기 때문에 그게 죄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과 사가 분명해야 돼요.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을 모르는데 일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우선순위도 분명해야 돼요. 먼저 할 건 나중에 할 것도 분명해야 돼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으로서의 집사, 권사, 장로, 전도사, 선교사, 목사, 4만 명에 육박했다 그런 이런 직분자들이 정말로 하늘나라의 공무원으로서의 언약을 붙들고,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기를 불어넣는 시준생 운동을 하게 할 것이고, 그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까지 부르기 때문에 실제 생기를 불어넣는데 뭐냐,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진짜 가난과 질병과 의식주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거기에 응답이 바로 먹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안 먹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안 먹는데 힘을 얻을 길이 있나요? 육체를 가진 인간은 먹어야 됩니다.
나는 하늘나라의 공무원이다 라는 언약을 붙잡고 도전하는 7월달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